안녕하세요, 하툰고입니다. 이번에 짧게 생각해볼 내용으로 선택한 인물은 바로 아거스입니다. 군주의 미궁 속 숨겨진 보스로 닫혀있는 문을 열면 갑작스럽게 튀어나와 플레이어를 공격하는 나쁜 녀석이죠. 아거스에 대한 기록이나 흔적은 인게임 내에서 찾을 수 없고 외부적인 개발자의 코멘트나 디지털 코믹스 등에서도 전혀 언급된 적이 없죠. 그래서 한정된 정보로 그저 추측만 해봐야 하니 배경부터 천천히 뜯어봐야겠죠. 아거스의 등장 지역은 이자로의 군주의 미궁입니다. 라비린스라고 불리우는 이곳은 아마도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라비린토스 미궁을 모티브로 만든 공간이겠죠. 라비린토스는 미노타우루스라는 괴생명체를 가두기 위해 만들어진 공간이었으며 절대 빠져나오지 못하게 미궁의 형태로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자로의 미궁이 아거스를 가두기 위한 공간으로 지어진 것은 아니었으나 아마도 신화 속 미노타우루스와 라비린토스의 이야기를 모티브 삼아 미궁을 돌아다니는 흉폭한 괴생명체를 추가한 듯하죠. 본래 목적이 아거스를 가두는 것이 아니었던 만큼 아거스를 미노타우루스처럼 미노스 왕의 수치스러운 흉물로서 묘사하는 것이 아닌 신화와 반대되는 이자로의 충직한 동료로서 묘사한 듯 보입니다. 물론 탄생의 비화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자로는 기본적으로 남성 부림을 가지고 있었으니 이 부분에선 신화에서와 반대되는 리버스 수간 같은 일은 일어날 수 없겠네요. 또 다른 가능성으로는 아거스의 모습을 보고 유추해 볼 수도 있는데 아거스는 가고일 석상의 모습을 하고 있죠. 왼쪽의 날개가 뜯겨져 나갔고 왼팔은 큰 부상이 있었는지 갑주로 둘러놓았습니다. 아거스는 과거부터 영원한 제국을 지켜오던 수호자인 가고일로서 존재해오다가 큰 부상을 입고 본래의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자 이자로가 미궁의 완성 단계에서 길을 헤매는 도전자들에게 공포를 선사해줄 존재로 아거스를 선택했다 라고 생각해볼 수 있긴 하겠습니다. 아거스는 미궁에 존재하는 다른 몬스터들과 다르게 모든 함정에 면역을 가지고 있으며 이자로 또한 마찬가지이죠. 또한 아거스를 쓰러뜨리면 이자로의 보물상자를 열 수 있는 열쇠를 떨어뜨리는데 이는 이자로가 아거스에게 언제든 자신의 보물을 가져가도 좋다는 의미로 열쇠를 건네주었다 라고 해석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알을 깨뜨리는 등의 특정 조건을 갖추면 격양되는 일부 보스몹들과 달리 아거스가 죽는다고 하더라도 이자로가 특별히 격양되거나 패턴이 추가된다거나 등 강해지는 효과를 찾을 수 없는 것으로 보아 이자로는 아거스를 보며 말로는 충직한 동료라고 하나 사실 속마음은 그다지 신경 안 쓰는 집 지키는 개 정도로만 봤을지도 모르겠습니다.